백사십구 나와.
어?
그래가지고
와, 진짜요?
어.
어? 정신과 그 정, 가서 선생님하고 상담도 받았다니까요.
어, 진짜요? 여기서 티가 나는데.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이제 투수 전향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아, 엘지 시절, 어, 일단, 일단 할게요.
그건, 나 그건 안 하면 안 되니?
어, 엘지 시절 어찌됐건 타자로서 약간의 <laughs> 아쉬움을 남기고 결국 투수가 됐는데, 어, 투수 전향 프로젝트에서 정삼흠 투수 코치가 좌완의 유연성이 뛰어나서 우리 팀에 없는 왼손 선발 투수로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고 평가를 했고, 반대로 음, 투수 전향에 제동을 건 사람이 있었는데 이게 바로 심재학 선수의 어머니이셨다고.
아 진짜. 아, 어머니는 걱정을 하신 거죠.
어?
지금 전향을 해서 야구 전혀 모르세요. 우리 어머니는 룰도 모르시고 아무것도 모르시고, 그러니까 야구장에서 오시면 어떻게 보시는 분이냐면 관중석에 앉아서 보시는 분이 아니라 외부에서 입구로 들어오는 게이트 있잖아요.
네.
문.
네, 네, 네.
거기서 이렇게 옆눈으로 보시는 되게 마음이 약한 분이세요.
아, 아,
근데 그분이 바꿔서 과연 네가 할 수 있는 게 있겠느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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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솔직히 하고 싶어서 바꾼 건 아니었으니까.
그죠, 그죠.
발단은 또 괜히 가서 오키나와서 상훈이 형 피칭하는데 우리 점심시간에 상훈이 형 피칭하고 있길래 <laughs> 피칭건을 갖다 놨더라고.
예, 예,
어.
스피드건을. 그래서 상훈이 형 피칭 나가는데 백사십이, 백사십삼 던지고 있었어.
예.
나라면 얼마 나오지?
예.
또 갖다 놨으니까 피칭건을 탕 던졌는데 백사십구 나와.
어?
와, 진짜요?
그래가지고 어?
어.
그다음 몇 개 던졌는데 계속 백사십칠, 백사십구 하다가 진짜로 이때도 상훈이 형이 어떻게 했냐면 꺼져.
와. <laughs> 어.
<laughs> 진짜 상훈이 형은 기억이 안 날 수 있어. 그래갖고 야 너 꺼져. 그래갖고 <laughs> 죄송하다고 도망갔는데 그때 코치들이 그걸 본 거야 뒤에서.
와,
아.
어 근데 공교롭게도 그때 호세 펠릭스인가?
백사십팔 구면은.
음.
엘에이 다저스의 외국인 타자가 온다고 또 얘기를 하면서 너는 쓸 자리가 없다고 얘기를 하면서 트레이드를 할 수밖에 없다.
음. 음.
근데 그 당시 트레이드는 지금같이 이렇게 팀과 팀이 필요해서 트레이드라기보단 선수한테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이 팀에서 나가라 약간 그 느낌이었어요 진짜로.
아. 어.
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투수를 했죠.
어.
손해 본 게 많습니다. 몸 다쳤죠. 뭐 기록 날라갔죠. 계약 하시는 거 아시잖아요. 또 이 페이퍼 사인을 해야 되는데 그 당시 계셨던 고위층 분들이 다 고대 선배인데 야 너 나 못 믿어? 입으로 사인하고 입으로 준다고 그래갖고 나중에 아무것도 못 받고 <laughs> 현대로
아.
어.
최원호 지금 이군 감독하고 이제 트레이드가 됐죠. 아 마음이 너무
아니, 근데 투수로서의 첫 등판을 기억하세요?
첫 등판은 기억을 못하고 기아인가 전신 해태죠.
음.
그때 승, 잠실에서 승리 피처를 했던 건 기억이 나요. 저는 그거를 지우고 싶어갖고 저는 그 정신과 그 병 가서 선생님하고 상담도 받았다니까요.
아, 예. 어.
어, 진짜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저 그때 진짜 진통제를 얼마나 먹었는지 너무 아파가지고
왜요? 어.
음.
저 진짜 어렵겠어요 그때.
첫 등판은 쌍방울전이었는데, 예, 그 이후에 투수로 첫 승하기까지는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아 그랬어요?
이게 언제냐면 사월 십칠일 한화전에서 꽤 이른 타이밍에 첫 승을 하게 돼요.
아 그게, 그게 첫 승이에요?
아.
예.
근데 보고 싶진 않네 근데.
야, 내가 고삼 때다.
저때 스피드건 나오려나? 투수 하자마자 평균 스피드가 삼십오로 떨어지더라. <laughs>
데이비스. 오.
오, 일 피안타?
아, 기, 이게 첫 승이 하나였구나.
삼십칠. 와.
뭐 낙차큰 커브가 주무기.
오.
오.
아, 저거, 저게 서클 체인지업이에요.
저 서클이에요? 어, 저때 서클 던졌네요.
오.
예.
오, 이때 기억 나세요?
아, 기억나죠. 근데 지금 보니까 기억이 나는데 정말 웃긴 게 뭐냐면 제가 예전에 심수창 위원한테 그 얘기 한번 했거든요.
응.
심수창 위원이 왜 그 좋은 백오십에 가까운 볼을 던지면서도 많이 맞았느냐.
응. 응.
어, 일단은 버릇이 티가 났거든.
음.
아.
어, 그거 알고, 이제 알고 있어요.
맞아요.
아.
버릇이 이거, 이것 때문에 직구와 변화구의 티가 나서 걸린 거죠, 우리한테.
응.
제가 그때 타격코치 입장에서.
응.
그렇다고 심수창 위원한테 얘기를 해줄 수도 없는 거고, 이거 기밀사항 누출이니까.
음.
그 당시에 넥센으로 와서 그걸 알았을 거예요.
맞아요.
<laughs> 그죠?
맞아요.
그러고 나서 그때 조금, 조금 좋은 기록이 좀 올라갔을 거예요.
네.
음.
근데 더 웃기는 건 저 당시에 내가 피처하면서 버릇이 완전히 백 퍼센트가 티가 났대. 그러니까 내가 내 버릇을 못 고치는 거지.
아.
맞아요. 진짜
어,
아.
힘들어.
저 때 그게 나중에 형들이 얘기해 주더라고. 너 글러브고 여기서 살짝 들면 커브였고 길게 들었다 내려오면은 직구였어.
응.
근데 나랑 진짜 친한 놈들 많았거든요.
아. 네.
다 아무도 얘기 안 해. 나쁜 놈들이지. 투수 끝나니까 얘기하는 거야. 와, 진짜 내가 어.
무섭긴 무섭다.
근데 진짜 그런 것 같아. S, 이진영, 진영이 형 지금 타격 코치 에스케이 있을 때 엘지로 이제 왔잖아요.
어.
그때 이제 알려주더라고. 네가 글러브가 이렇게 해서 번호가 이 밑에 바지 번호가 안 보이면 변화구고 번호가 이렇게 보이면 직구다.
어, 근데 왜, 왜 그렇게 돼요, 투수들은? 왜 그런 버릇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하는 버릇도 있잖아요.
와, 나도 모르게.
순간적으로 내가 코를 만져요. 근데 내가 매번 하던 버릇이 코를 만지는 버릇은 내가 못 느끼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어.
내가 글러브를 어떻게 내려고 모르, 거울을 보고 연습을 분명히 했는데 그거를 잡아내는 분석팀들이 있는 거예요. 눈이 또 좋은 코치들이 있는 거고.
와, 신기하다.
그렇게 하고 진짜 많이 잡힌다니까요.
아니, 변화구 던질 때는 왜 여기까지 내리고 직구 던질 때 왜 여기까지 왜 올려요? 어차피 똑같은 동작 아니에요?
그, 근데 그거를 일반 사람들은 못 찾아.
아니 아니야.
그러니까 정말 미세해요. 근데 그거를 보고 치고 그거를 아는 선수들이 있다니까요. 이승엽 감독, 지금 두산 감독도 정말 잘 보는 타자 중에 하나고.
정말 웃긴 거 하나 얘기해 줄 거야? 내가 딱 와인드업인데 직구로 던지면 여기서 그냥 던져.
응.
변화구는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와, 이걸 고개를 살짝 숙여요?
송진우 선배.
고개가 약간 딱, 딱 이러고 던지고 직구로 힘쓰려고 하면 이렇게 했는데 변화구는 약간 이걸
송진우 선배님. 음.
이거 그리, 이걸 본, 그립을 본 건가?
본대. 아, 이 얼, 뭐, 고개를.
그러니까 고개를 왜 내리는 거예요, 본인은?
그게 이 버릇이 나도 모르는. 그걸 이제 찾아내는 거지.
더 웃긴 거 얘기해줘? 나중에 한번 방송을 보면 알겠지만 이경필이라고 두산 베어스 피처.
어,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경필이는 내가 경필이랑 나중에 좀 욕을 먹긴 했는데 경필이는 껌을 씹어요.
네.
계속 씹으면서 올라가면 변화구야. <laughs> 직구는 <laughs> 그야 진짜로.
<laughs> 아, 진짜 이게
진짜?
진짜로 그러니까.
있어.
그래가지고 그걸 보고 쳤다니까. 최근에 피처들은 그 버릇을 찾아내기가 이젠 너무 어려워요.
다 그걸 팀에서 수정하니까.
그거를 어, 수청에서 다 보여서 어, 알려주니까 이제는 이제 그 버릇 갖고 치는 게 정말 쉽지가 않아요.
예. 그게 뭐 반칙은 아니니까.
어, 어. 심창 해설위원 그 충암고 때 그거 버릇 다 읽힌 거 아니에요?
그건
아, 아무래도 읽힌 것 같아. 내가 호흡이.
나는 더 웃긴 거 얘기죠.
<laughs>
심수창이 형 같은 경우는 버릇은 버릇은 자기가 그때 수창이가 글러브가 이거 돌아가는 거하고 아니었던 거야.
네.
근데 내 기억은 그래. 자기 딴에는 그걸로 생각 안 하고 갑자기 오버로 던지다가 옆으로 던지다가 일로 던지다가 그때부터 바뀐 거 같고 맞으니까
어. 어. 어, 어.
<laughs>
자기가 던지는 여기서 버릇이 나온 줄 알고 옆으로도 던지고 이걸로 던지고 결론은 결론은 여기서 벌써 그러니까 여기서 나
난 별거 다 해봤어. 막 글러브 흔들어보고 막.
아니, 무슨 탬버린이야 이걸 왜 흔들어?
흔들어서 진짜 흔들다가 여기서 티가 나는데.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나 좀 일어나서 이렇게 결론은 글러브가 여기서 들어와서 이 상태에서 여기서 위냐 아래라가 티가 나는데 혼자서 이러고 있고 옆으로 돌리고 있고 옆으로 던졌다 위로 던졌다 결론은 벌써 여기서 다 알고 어, 짚고 이러고 있는데 나를 조금 일찍 만났으면 아마 조금 야구 오래 하던가 승수를 좀 더 일찍 쌓지 않았을까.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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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웃긴다. 투수 전향 후에 열다섯 경기에서 선발 열 경기, 평균 자책점 육 점대, 삼 승 삼 패. 원치 않았던 투수 전향 때문에 시즌 중에 선수단 합류 거부하는 등의 불만을 좀 표시를 하셨었어요.
홀.
아, 시즌 중에 합류 거부가 아니라 조건에 그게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내가 얘기를 한 게 그 얘기를 했잖아요.
네.
구두상에 얘기를 해놓은 거.
음.
대신 너는 투수라면 안 내려보내겠다.
음.
그 얘기를 약속을 해줬는데 그래갖고 갑자기 불편해서 갑자기 이동 내려오라고 하니까 아 그거는 이제 아닌 거죠.
아.
그 상황에서는.
아.
그 당시에 이제 좀 말싸움을 했죠.
음.
예. 그 정도 말싸움은 뭐 상훈 형은 들어가서 계약 안 되면 아주 그냥 나 다음 계약 들어가서 그 계약 안 모르죠?
<laughs> 뭐요, 뭐요?
상훈 형 다음 우리가 계약을 할 때 그 당시에 선수들이 직접 하니까 앞에 선수가 들어가면 뒤에 선수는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기다려요.
맞아. 네.
단장이나 뭐 운영팀장하고. 근데 대부분 한 이십 분? 계약 안 되면 십 분이면 끝나. 근데 상훈이 형이 한 시간째 안 나오고 있는데 갑자기 안에서 막 우당탕탕 소리가 하고 나와갖고 팍 나오시더라고. 그리고 나도 왜 안 나와서 그러고 그냥 갔어.
네.
그래갖고 문을 딱 열고 들어갔는데 오늘 계약은 여기서 끝. 저기 내일 다시 와라. 그래서 어, 아 끝나서 아니 방이 그냥.
아.
<laughs> 상훈이 형이 그렇게 대단하신 분이었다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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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단한테 그렇게 할 수 있는 분은 진짜로. 나 그리고 한 시간 사십 분인가 기다리다가 집에 그냥 왔다니까.
거의 없죠.
<laughs>
<laughs> 아니 그런 가운데도 심재학 해설위원이 최고라고 평가받은 부분이 있었습니다. 아, 얼마 전에 이거 박재홍 해설위원도 플레이오프 중계 때 이야기를 하던데 국내 외야수 중에 가장 어깨가 강하고 홈송구가 정확했다.
뭔가요?
저희 영상도 있습니다.
아.
예.
땅볼 안타인데. 와, 정확하다.
와, 투아웃이었는데 잡았어? 무조건 스타트 끊었을 텐데.
그것도 땅볼 안타인데.
어, 그러니까요.
어.
아, 뭐 저 정도는 뭐, 아이 뭐.
어.
이게 야, 얼마 만에 보는 거야 진짜.
와, 어깨가 중간에 한번 살아가네.
와.
아, 근데 여기 또 기아 때는 조금 어깨 가, 맛이 갔을 때예요. 좀 그 전에 더 좋았고.
어. 어, 근데 다시 보니까 세이프 같긴 한데?
아, 근데 비디오 판독 가네 하니까
어, 그러네.
<laughs> 판독하면 세이프 계신데?
야, 비디오 판독 들어갔으면 세이프 같기도 한데 이거
어, 세이프네.
<laughs> 어.
판독 들어갔으면
그 심재학, 심정수, 심성보, 당시 심씨 삼인방을 일컬어 크보의 어깨 삼 대장으로 불렸다는데 어깨는 원래 강하셨었나요? 야구 처음 할 때부터?
그랬던 것 같아요. 어깨는 음. 좋았던 것 같고 일단은 투수하기 전까지는 팔이 아파서 야구를 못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음.
아.
근데 투수하고 나서는 너무 아팠고, 근데 이제 저게 중요한 게 뭐냐면 공이 날아가는 스피드는 심정수 선수가 더 빨라요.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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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게 바운드가 됐을 때 회전력이 얼마큼 깨끗하냐에 따라서 잡는 사람이 편하거든요.
응. 응.
그러니까 그, 그 마찬가지 내야수들도 공 던질 때 우리가 일루수가 앞서 공 탕 아무것도 안 놓치는 경우 있잖아요.
응, 응, 응.
회전이 안 좋은 선수들 대부분 그런 선수들가 많아요. 송구 회전이.
아.
그래서 그 송구의 회전이 되게 좋은데 그 회전이 내가 좋았지.
네.
내, 내 자랑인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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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타자들이 치기 쉬웠구나.
그래, 나 오늘 망가지기로 했으니까 뭐.
<laughs>
<laughs> 음.
어, 그래서 이제 자책점 육 점 삼삼. 회전이 다 보이는 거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진짜로 그러니까 투수를 했는데 너무 깨끗한 거야.
아,
맞아, 맞아.
어,
어.
공이?
너무 깨끗한 거야.
<laughs>
아, 그게 또 그렇게 되는군요.
박진만 지금 올해 번에 감독 때 박진만 감독 타율이 그때 일 할 때였어.
네. 네.
근데 나중에 얘기해줘, 룸메이트 되면서 형 일할 타자인 내가 봐도 와, 이거를 못 치면 진짜 선수는 아니다 할 정도로 깨끗하게 오더래. 진짜로 공이.
아니, 공 깨끗해. 심지어 빠른 공인지도 알고 쳐.
거기다가 스피드도 백삼십오로 주고.
와. <laughs> 딱 좋네요. <laughs> 삼박자가. 천구백구십구 년 다시 타자로 복귀를 했는데, 아니 근데 트레이드 된 날이 생일이었어요.
그날 되게 많이 울었을 거예요. 예, 진짜로.
음, 음.
예, 울고 술도 많이 먹었던 것 같고 집에 갔더니 또 부모님들도 울고 계시고
어, 그렇게 복잡한 마음으로 현대로 가게 됩니다. 현대에 가보니까 어떤 팀이었나요?
너무 쟁쟁한 형들도 많았고 근데 뭐 김경기 선배, 전준우 선배, 이숭용 선배.
음. 음.
근데 다행인 건 나랑 예전에 전부 다 야구를 좀 했거나 아니면 좀 아셨던 분, 아, 믿을 만한 빵이
음, 음. 박재용 해설위원. 어, 어, 어.
아.
빵이가 또 있었기 때문에 많은 의지가 됐지.
맞아, 맞아, 맞아.
또 빵이가 또 신인 때부터 워낙 잘하던 선수가 거기 있으니까 빵이가 또 너무 잘해줘가지고 그래서 정말 잘 적응을 했죠.
어. 음. 음.
그거 알잖아 또 내 적응력. 음.
아시죠? 어, 어.
<laughs>
그때 당시에 현대는 중심 타선에서 장타력을 담당할 좌타거포가 없어서 고민이셔서 심재학 선수를 이렇게 영입을 했는데, 현대 온 첫 해 이천 년에 이십일 홈런 그리고 스물네 경기 연속 안타 기록하면서 완벽한 부활을 합니다.
오.
저희가 영상도 준비를 했거든요.
아이고, 예전에 내가 했던 야구 모습을 보니까 감회가 새롭긴 하네.
예.
아우,
아니 역시 투주, 투수보다는 타자가 편하신 거예요.
투수보다 타자가 편하다기보다는 제가 제가 현대로 넘어가서 인생의 마지막 끝이라고 야구를 했어요.
어.
이제 여기서는 나는 도태가 되면 끝이라고 생각을 하고 투수를 하면서 살이 좀 많이 쪘어요.
음. 네. 음.
한 달에 십오 킬로그램 빼는 건 정말 쉽지가 않거든요.
아,
와, 십오 킬로그램요?
네, 한 달에 진짜로
쓰러져, 그럼 쓰러지죠.
음.
그게 몇 살 때예요?
칠십이 년생이시니까 이천 년에, 어, 이천 년에 스물아홉 살이셨을 거예요.
네, 넘어간 거니까. 어.
스물아홉.
어.
야, 근데 진짜로 이제 트레이드가 돼서 이제 김용대 코치님과 또 이별을 하는구나.
어.
코치님 갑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며칠 후에 음, 나도 같이 간다. <laughs> 가서 또 만났어. 김용대 코치님하고.
하하.
근데 그때는 이제 나의 개성을 인정을 해주시고
어.
어.
김용대 코치님이 나의 좋았던 폼으로 어, 만들어 주시는 과정으로 좋아진 거죠.
알아서 해라. 어. 아.
어, 아,
그러면서 이천 년에 타율은 이 할 육 푼 오 리긴 했는데 이십일 홈런에 칠십오 타점, 거기에 우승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와, 이십일 홈런.
와, 이천 년에 현대 유니콘스라는 팀이에요.
아, 대단하죠.
와, 투수의 정민태, 임선동, 김수경, 마일영의 박장희, 그리고 마무리 투수 위재영이었고, 포수 박경완, 이숭용 일루수, 박종호 일루수, 유격수 박진만. 외야가 대박이네요. 전준호, 박재홍, 심재학이야.
야.
그러니까 저 어떻게 보면 저기서 제가 제일 떨어지는 커리어가 떨어지는 선수였고, 이제 보면은 조화가 정말 좋지 않아요.
와, 삼루는 킹.
출루율 좋은 타자가 있고
그러니까.
음.
그 한 방을 해결해 줄 수 있는 타자들도 있고, 거기다가 봐보세요. 골든글러브를 탄 야수들이 세 명이나 있어요.
와.
그러니까 우승할 수밖에 없는 진짜 좋은 멤버들이었죠.
아니, 승률이 거의 칠 할이었네. 육 할 구 푼 오리면.
그 나만 잘하면 됐던 팀이에요, 거기가. <laughs>
그리고 우승까지 하게 됩니다. 감회가 정말 새로우셨겠어요.
그쵸.
네.
가자마자 엘지에서 못했던 우승인데 그 우승을 한 감격이, 아, 내가 노력했던, 그리고 정말 내가 해보고 싶었던, 내가 스스로 나에게 칭찬을 좀 했던 애.
네. 음.
음.
그래, 재하가 잘했어. 그 노력의 결과가 나왔다.
음. 음.
그만, 그만큼 좀 나에게 칭찬을 했던, 그리고 감격스러웠던 그 해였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인생이 그래요. <laughs> 그깟 심재학이랑 트레이드가 된다는데 얼마나 화가 안 나겠어.
아이, 그깟 심재학이라니요.
아, 다 제가 같은 비행기다. <laughs>
사과하셨으면 계속 사과하세요. <laughs>